안녕하세요. 오늘은 레고켐 바이오에 대해서 차트 분석, 그리고 기업 분석, 그리고 시황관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증시의 변동성이 매우 확대가 되고 있죠. 제가 늘 말씀드렸던 대외적인 리스크가 확대될 수 있으니 늘 중요한 건 리스크에 대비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전에 이 레고켐 바이오에 대해서 지금 한, 보고 계시는 화면이 레고켐 바이오의 장기 주봉 차트입니다. 레고켐 바이오가 이천십삼 년도에 상장을 했거든요. 그리고부터 이천이십 년도 지금의 모습, 레고켐의 산 역사, 상장한 이후에 전체적인 흐름이 이 그림 하나에 다 담겨 있습니다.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보시면 이천십삼 년도에 오천오백 원 정도가 저점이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고점이 칠만 천육백 원, 이게 고점이었거든요. 대충 이거를 보셨을 때 조금 감이 오실지 안 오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투자란 정말 이런 것이다. 무슨 뜻이냐? 장기 투자를 저는 지향, 장기 투자를 마음속에 담고 장기 투자를 우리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합니다. 근데 보시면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지만 결국은 성장할 기업은 반드시 성장을 하고요. 네. 위기와 그런 것들이 반복이 되지만 반드시 장기적으로 보면 훌륭한 기업들은 성장을 합니다. 그 모습이 한눈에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좀 볼까요? 오천오백 원부터 이 수익을 한번 보면 칠만 천육백 원, 대략 한 열세 배 정도 것 같아요. 근데 이 저점과 고점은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 잡을 수가 없겠죠. 그리고 바라서도 안 되겠고요. 그러면 대충 대략 정말 저는 기본적으로 장기적으로 투자했다고 한다면 적게는 뭐 네 배, 뭐 세 배, 많게는 열 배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칠 년 동안. 네. 뭐 오 년간 투자하셨던 분도 계시고 삼 년 투자하신 분도 계시니까 이 수익권이 뭐 네 배, 다섯 배, 다섯 배, 여섯 배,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저는 투자라는 게 정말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뒷부분에 계속 말씀드릴 게 있어서 네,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 회사는요, 정말 장기적인 투자, 긴 안목을 보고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장기적인 투자가 되려고 하면 인고의 시간을 잘 버텨야 됩니다. 그러려고 하면 정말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매매가 아닌, 매매가 아닌 투자, 매매가 아닌 투자여야 합니다. 시장에, 증시에, 주식시장에는 너무나 많은 소스, 재료, 이슈, 단기적인 호재, 급등, 고수익 이런 거는 주식 투자에서 매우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추구하다가 보면 이 증시에서 오래 가지 못하고 다 나가 떨어지는 경우가 정말 허다하였습니다. 이 말을 정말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레고켐에 정말 많은 인고의 시간을 버티시고 지금까지 오신 장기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레고켐은 정말 장기 투자하기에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고 한국에 몇 개 안 되는 장기 투자하기에 몇 개 안 되는 바이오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지금 아쉽게도 최근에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죠. 그 중심에는 개인의 빚에 의한 투자, 신용, 지금의 시가총액의 윗단을 형성하고 있는 이 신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코스닥 백오십 차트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가 코스닥, 코스닥 백오십 차트입니다. 이 차트를 보게 되면 제가 선을 지금 그을 거거든요. 딱 하나 선을 그으면 이 선을 그은 부분이 이천이십 년도의 전고점 부분이에요. 요거를 뚫고 간 요 윗, 윗부분과 요 아랫부분은 이 수급의 성격이 상당히 다릅니다. 이 아랫부분은 지금 증시의 상승의 대부분은 이 개인 투자자, 동학개미 필명이라고 하는 이 개인 투자자가 증시의 상승이라고 했, 그 상승 원동력이라고 하는 거는 그 누구도 부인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랫단에는 사실 개인의 여유자금에 의한 장기적인 물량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의 장기적인 물량이 이 아랫단에는 많이 있을 거라고 봐요. 근데 이 전고점을 뚫고 간 부분, 이 부분은 굉장히 이 개인의 신용에 의한 이 비투, 그리고 영끌, 영원까지 끌어모아서 투자한다고 하죠. 그리고 레버리지, 그리고 한탕, 재료, 그리고 주위에서 돈 벌었다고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보자 하는 그런 물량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바늘로 폭 찌르면 언제든지 터질 수 있는 그런 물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에 대비를 하셔야 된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한눈에 들어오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보통 네 가지를 많이 하죠. 거시경제, 세계경제, 국내경제, 경제, 경기의 펀더멘탈을 보는 걸 많이 하죠. 거시경제 분석, 그리고 산업 분석, 그리고 기업 분석. 이 기업 분석에는 뭐 기업 보고서, 사업 보고서, 홈페이지, 공시, 증권사 리포트, 이런 것들을 재무제표, 이런 것들을 다 기본적으로 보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 이 네 가지를 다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늘 같이 늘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거시경제를 좀 보게 됐을 때 지금 아까 코스닥 백오십에는 수급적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 거시경제의 펀더멘탈이 지금 세계경제의 펀더멘탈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미국, 중국, 유럽, 일본 이 네 개 국가가 전 세계 경제의 펀더멘탈, 이 부의 부가가치의 총량의 이 칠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국가가 지금 경기가 수축기에 들어간 지 꽤 됐습니다. 오 년이 지금 경기가 하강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 말은 즉 경기가 팽창하는 걸 멈추고 쪼그라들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경기가 안 좋다는 거죠. 그러면 한국 입장에서는 한국은 물건을 팔아가지고 먹고 사는 국가이잖아요. 제일 거래처가 중국이고요. 제이 거래처가 미국, 제삼 거래처가 유럽인데 이들 나라의 거래, 경제 규모가 쪼그라들면 한국은 물건을 팔고 싶어도 못 판다는 거죠. 그만큼 지금 절체절명의 지금 펀더멘탈의 시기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개인의 신용, 이 빚투에 의해서 증시에 많은 버블이 형성돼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이 지금 굉장히 제가 리스크가 확대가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레고켐에 대해서, 그러면 기업에 대해서 제가 많은 이야기를 주기적으로 자주자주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말씀을 드리지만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이 레고켐은 정말 기술력과 펀더멘탈이 훌륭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한국 바이오 기업 중에서 정말 장기 투자하기에 몇 개 안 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어, 레고켐은요, 중요한 건 에이디씨라고 하는 항체 약물 결합체, 항체 약물 접합체라고 하는 분야에 있어서 한국 최고이고요. 기술력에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기업입니다. 무려 에이디씨 학회 삼 년 연속 예, 이 세대 에이디씨 분야 최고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디씨가 뭐냐? 항체랑 약물이랑 붙여놓은 거예요. 접합, 결합해 놓은 거라는 거죠. 항체랑 바이오 의약품하고 이 케미컬 의약품하고 융합해 놓은 겁니다. 항체가 좀 쉽죠? 쉽게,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에요. 항체가 있으면은요, 항체 그리고 끈으로 케미칼을 연결해 놨어요. 이 항체의 역할은 항원, 항원의 안내를 하는 거거든요. 레이더처럼. 이 항원이라고 하면 암이 보통 암으로 예를 들면 암의 위치가 유방암, 뭐 아니면 직장암, 아니면 뭐 혈액암, 아니면 뭐 대장암, 여러 가지 위암 위치로 안내를 하면 이 케미칼이 가가지고 터트리는 거예요. 유도미사일처럼. 그래서 효능을 극대화한다. 쉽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기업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펀더멘탈이 좋다는 거죠. 이런 펀더멘탈이 좋다 보니 시장에 집중 조명을 받았죠. 네. 그래서 좀 보면 이슈가 많이 나오고 있죠. 어, 최근에 이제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세계 일 위 바이오텍입니다. 이뮤노맥스를 이십오조 원에 인수했고요. 이 머크, 다국적 회사 머크가 이 시애틀 헬스가 공동 개발하면서 사조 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레고켐이 저평가 이야기가 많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 바이오 인덱스 열 개 회사 중에 에이디씨 세 개 관련 회사가 편입이 됐죠. 네. 이뮤노, 시애틀, 길리어드가. 네. 에이디씨에 대한 분위기는 좀 좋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서 이제 에이디씨가 조명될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죠. 예. 그만큼 지금 에이디씨에 대한 이슈와 분위기는 많이 좋습니다. 사실 이렇게 좋다는 거는, 아, 이런 호재와 이슈가 나올 때는 이 근처에 깔려있는 사실 레고켐 바이오의 본질적인 핵심 경쟁력, 그리고 펀더멘탈, 기술력이 너무나 좋았고, 그리고 그 김용주 대표이사님과 여기 회사의 연구 인력들, 그리고 한길, 이 신약 한길, 삼십 년 가까이 신약 한 길을 걸어, 오, 오 년하게 신약 한 길 삼십 년을 걸어오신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이 부분이 밑바탕이 됐기 때문에 이런 이슈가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슈에 집중을 하지만 사실 거꾸로 가는 거예요. 회사 본질적인 펀더멘탈과 이 기술력, 핵심 기술력, 그리고 오너의 걸어온 길, 이 삼십 년 걸어온 길을 보다가 보면 이 분야에 대해서 에이디씨라는 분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하다가 보면 이 이슈가, 이런 재료들이 따라오는 겁니다. 우리는 재료를 따라가지만, 재료를 따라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지만 우리는 이 펀더멘탈과 기술력에 집중하다 보면 이 재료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에이디씨 회사에 대한 부분은 제가 짤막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레고켐에 대해서 자주자주 영상을 올려드렸기 때문에 에이디씨 끝판왕, 그리고 레고켐에 대한 지난번 영상들을 좀 보시면 이 기업에 대해서 자세하게 언급을 좀 해놨습니다. 그 부분을 또 참고를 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제가 조금 이따가 이 뭐 파이프라인이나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요, 이 레고켐은요, 음, 지금 이 기술력에 있어서 정말 제가 끝판왕이라고 말씀을 드릴 만큼 정말 좋은 기업인데, 아, 매-, 이제 실적을 한번 지금 보고 갈게요. 어, 어느 정도 실적이냐? 실적은 사실 지금 이 실적은 매출액, 이천십구 년 매출액 오백칠십오억, 영업이익 팔십사억, 순이익 백이십오억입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실적들이 어마무시한다는 거죠. 그 기대감이 지금 주가에 다 형성이 되어 있고, 시장에서는 그 기대감도 사실 낮다, 네, 낮게 평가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시장에서 저평가되어 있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 실적을 보게 되면은 왜 보여드린 이유가 있어요. 다른 건 아니고 이 매출, 의약품, 그 전문의약품과 일반의약품을 지금 하고 있어요. 어디다가? 나누리 병원에다가. 그리고 삼백십팔억 기술 이전료와 milestone 계약금이 들어온 거거든요. 제가 이거를 왜 마-, 들어오냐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 신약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캐시 카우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회사를 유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술 수출하고 라이센스 아웃을 하면서 이 전문의약품을 벌어들이면서 회사를 유지해 나가고 있다. 그 말은 즉 연구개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회사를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캐시 카우를 창출해 나가면서 네, 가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약 개발에 돈 들어오는 과정을 보게 되면은요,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약금이 처음에 들어오고요. 그다음에 기술 수출했었을 때 총 얼마 이렇게 하잖아요. 계약 기간이 길게 보통 계약을 하지만, 그리고 중간에 들어오는 임상 단계마다 임상 일 상, 임상 이 상, 임상 삼 상, 전임상, 보통 요 단계에서 기술 수출을 많이 하는데 이 단계 단계마다 기술 수출 금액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물건이 다 팔리고 나면 로열티가 나온다는 거죠. 하나만 성공해도 정말 대단한 겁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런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보여드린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게, 지금 보시는 화면이 레고켐 바이오의 삼 분기 아이알 자료입니다. 네, 잠깐 이런 것도 꼭 투자하시려고 하면 훑어보셔야 되기 때문에 같이 잠깐만 좀 훑어보면은요. 김영주 대표이사님이세요. 네, 제가 그렇게 칭찬, 입에 말로도 칭찬하셨던 김영주 대표이사님, 정말 훌륭한 생명과학자이십니다. 그리고 경영자이시고요. 서울대학교 카이스트 나오셨고 엘지 생명과학 신약연구소장님이셨고요. 한국 최초의 에프디에이 승인 신약 팩티브 개발을 연구 주도하셨습니다. 그 연구 인력들이 모인 회사가 바로 레고켐 바이오입니다. 그리고 항생제, 항응혈제, 혈액이 응고, 응고가 되는 걸 막는 거죠. 이런 것들을 다수 기술 이전 경험이 있다는 거죠. 총 일곱 건, 누적 기술수출 금액 이조 원을 했다는 거죠. 에이디씨 네 건, 합성약품 세 건. 네. 올해도 추가적으로 있을 예정이라고 말씀을 많이 하고 있죠. 이거 파이프라인입니다. 기술수출 이전 계약 현황이고요. 이 파이프라인인데 에이디씨 파이프라인이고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금 앞서가는 게 유방암 쪽이에요. 허투루. 지금 여기서 이제 기술수출이 또 하나 나올 수도 있겠죠. 임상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피비디 톡신이 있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레고켐을 한 단계 level up 시킬 수 있는 에이디씨 회사 중에서 피비디 톡신을 성공시킨 회사가 아무도 없어요. 열 개 회사, 십여 개 회사 정도가 있는데 이미 승인이 난 작품, 승인이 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회사가 열 개 정도 되는데 아무도 이 중에 피비디 톡신을 성공시킨 회사가 없습니다. 레고켐이 이 톡신분과 linker 이 부분에서 굉장히 결합 방법에 대해서도 굉장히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예, 한 단계 level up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시간이 좀 아직 걸릴 것 같죠? 근데 아직 임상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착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같이 한번 보면요. 합성의약품에 대한 부분입니다. 슈퍼항생제, 그리고 항응혈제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코로나 치료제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코비드 치료제. 다만 주목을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에이디씨가 정말 집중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총 사백육 개 에이디씨 파이프라인이 개발됐고요. 사십일 퍼센트가 임상 단계에 진입했고 현재 이십 퍼센트가 임상 진행 중입니다. 현재까지 총 여덟 개의 에이디씨 의약품이 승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글로벌 알앤디 트렌드가요, 보면 이것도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천십 년도 이후에 에이디씨 플러스 화학요법, 면역항암제 등 병용임상 같이 믹스를 해서 임상하는 게 요즘은 추세이고 트렌드이고 패러다임입니다. 이런 부분을 좀 착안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이천십이 년도에 면역관문 억제제와 첫 병용 임상 시작 이후 급증 추세입니다. 이 면역관문 억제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가면요, 항체예요, 항체.
그래서 암세포가 보통 너무 뛰어나, 생존력이 뛰어나가지고 잘 안 죽어요. 그래서 자기 주위에다가 이 종양 미세 환경을 뿌려버리면은요, 어, 숨어버립니다. 자기 몸을 숨겨요. 그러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이 T세포라는 놈이 있는데 얘가 킬러세포거든요. 면역세포 중에 가장 강력한 놈인데 얘가 얘를 죽여야 되는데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하면 얘를 못 죽이고 지나간다는 거죠. 근데 이 면역관문 억제제를 투여하면 이 종양 미세환경, 암을 숨겼던 이 미세환경을 걷어버리고 이 T세포가 암을 죽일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면역세포도 투입이 되고 에이디씨도 투입이 되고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게끔 종양 미세환경이 걷어졌으니까 요렇게 이해하시면 편하겠습니다. 굉장히 쉽죠? 쉽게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전체 에이디씨 병용임상 시험의 연간 성장률이 이십일 점 사팔 퍼센트고 면역 관문 억제제 병용임상 시험은 오십일 점 삼일 퍼센트랍니다. 그만큼 시장의 중심에 점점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 출시된 에이디씨 의약품이에요. 자, 보이시죠? 이게 길리어드가 이제 인수했던 이뮤노메딕스 유방암 치료제 트로델비, 시장의 집중을 집중받았죠. 자, 시애틀 제네틱스, 이뮤노젠, 이 두 개 회사가 지금 리드를 하고 있죠. 네. 지금 여기 보면 대부분 다국적 회사들이 다국적, 뭐 화이자, 로슈, 뭐 사노피, 뭐 노바티스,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국적 회사가 많이 있잖아요. 머크도 있고. 근데 중요한 건 여기 많은 회사들이 다국적 회사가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바이오 공부를 하시려고 하면 미국과 유럽의 다국적 제약회사들의 움직임도 파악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잠깐 한눈으로 핥고 가, 한눈으로 보고 가면은요. 자, 보면은요. 여기 로슈하고 제넨텍이 나오죠. 그죠? 그리고 여기 화이자도 나오고요. 화이자, 제넨텍, 그죠? 여기 아스트라제네카도 나오죠. 그리고 다이치산쿄, 아스트라제네카, 그죠? 글락소스미스클라인, 지에스케이, 이런 다국적 회사들이 지금 에이디씨 기술을 다 도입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 그만큼 시장에 집중 조명을 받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훌륭한 펀더멘탈 대비 지금 대외경제의 수축기, 경제가 지금 굉장히 매우 어려운 그런 상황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어, 전 세계 증시의 개인의 빚투에 의한 이 버블, 이런 부분이 맞물리면서 지금 레고켐의 너무나 훌륭한 펀더멘탈과 같이 맞물리면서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구역에 점점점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리스크가 확대될 수 있는 구역에 들어와 있다는 거죠. 하반기에 지금 추가적인 기술 수출도 기대가 되고 분위기가 좋은 것도 있지만 얼마든지 기술 수출을 하게 되면 레벨업을 점핑할 수 있겠죠. 다만 지금 대외적인 리스크도 너무나 큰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레고켐에 대해서 장기적으로 펀더멘탈을 보고 기업 가치를 보고 장기적으로 매수 평단가가 낮고 이런 분들을 제외하고, 제외하시라고 한다면 제외하고는 지금은 리스크에 대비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말씀인데 재료나 이슈 그리고 소스 이런 부분에 의해서 장기적인 투자가 아니시거나 네, 좀 그런 부분들이 아닌다고 하시면 네, 지금 주식 비중을 줄이시고 리스크에 대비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라 사료가 됩니다. 그리고 매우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조차 마음의 준비는 좀 하시는 것도 네, 준비를 하고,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일봉 차트 분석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분석은 뭐 뭔가 분석 그 대응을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제가 차트 분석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은요, 이천십팔 년도 일봉부터 나온 그런 차트입니다. 자, 보면 얘는 추세선을 그려보면은요, 중요한 건 장기 추세선까지는 격차가 있죠. 그리고 단기 급등 추세선은 깨졌어요. 이렇게 그리면 여기까지 그리면 좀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매물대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고점 매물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매물대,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중요해 보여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좀 집중하느라고 말수가 조금 적어줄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은 좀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지와 저항을 많이 부분, 받은 부분이거든요. 일봉상. 네. 자, 나머지는 확대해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확대하기 전에 잠깐 큰 그림 한번 보고 가면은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거래량이 굉장히 미미했죠. 근데 미미한 것처럼 보이지만 확대하면은 좀 거래량이 있을 겁니다. 근데 차이가 있어서 그래요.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압도적인 유동성이 유입이 되면서 여기 박스를 그렸는데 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동반이 되면서 이 부분은 이 시세에 다 녹아 있습니다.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자, 보면 다시 한번 또 보고 갈게요. 확대해서 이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요, 지금 얘는 사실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상승 추세가 나왔다가 상승 추세가 한번 슈팅이 나왔죠. 그리고 매물대가 형성이 됐어요. 고점 매물대가 아직 못 뚫고 있죠. 여기랑 여기랑 방향성이 일 파, 이 파, 삼 파 아직 못 뚫고 있어요. 네, 여기서 방향성이 결정이 돼야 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그려드릴게요. 보면 여기 상승 추세가 한번 길게 나왔고, 그 슈팅이 나왔고, 그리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보시면 이 부분하고 이 방향이 결정될 수 있다는 거죠. 요렇게 가면서. 네. 굉장히 중요한 위치죠, 지금. 네, 그렇고요. 이날도 되게 중요했었어요. 예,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이뮤노메딕스 인수했고 이슈가 있었고, 그리고 그 다음날 보고서가 나왔고, 그리고 뭐 쭉 슈팅을 했고, 네, 지금 요, 요 상태에 있다는 거죠. 네, 한번 이해하기 편하시라고 한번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보면 이제 대응하셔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차트가 다 깨졌고요. 어쨌든 간에 이 지금 이평선이 다 깨졌습니다. 차트가 이평선이 깨졌고요. 그리고 이 장기 추세선까지는 격차가 있어요. 그리고 오 일, 십 일, 그리고 이십 일 요거에 지금 이탈했기 때문에 저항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일봉상 이 부분하고 지금 대치를 하고 있어요. 그죠? 간단하게 요 부분, 이, 여기 지금 이탈했잖아요. 그래서 지지받을 수 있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추세가 있습니다. 이 추세. 예, 추세 보시고요. 그 일봉상 지지받을 수 있는 여기 같이 만났죠? 이 부분 지지가 좀 있습니다. 그 다음 백이십일 선 보시고요. 그 다음 바로 여기까지 열려요. 여기 만약에 뚫리면 확 밀릴 수 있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그리고 장기 추세선하고도 만나요. 지금 좀 있으면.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 구간입니다. 물론 여기까지 뭐 격차가 있긴 하지만, 네. 그리고 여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처음에 여기 추세, 그리고 일봉상 지지, 그 다음에 백이십 선 따라 올라옵니다. 만나겠죠, 좀 있으면. 여기, 그 다음 요, 요 장기 추세와 여기 부-, 요 부분 맥자리에요. 이 부분까지 굉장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지는 그렇고요. 저항 부분을 보게 되면은요. 처음에는 지금 이평선의 저항을 받을 겁니다. 그죠? 이평선들 오 일, 십 일, 이십 일 좀 한꺼번에 맞고 있죠. 이탈하니까 한 방에 뚫었다가 다시 받은 거예요. 그리고 요걸 뚫게 되면 여기 일봉상 매물대입니다. 그 다음 여기, 그죠? 요거 돌파하면 오일선 이탈하지 않은 이상 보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저항대를 제 그 구독자분께서 가격으로 좀 잘 안 보인다고, 그 핸드폰으로 보인다고 하셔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면, 읽어드리면, 여기 요 가격대는 지금 육만 사천 원이고요. 그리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맨 위에는 육만 팔천육백칠십사 원, 그 다음번 선은 육만 사천삼십육 원, 그 다음번 선은 오만 팔천이백삼십팔 원, 그 다음번 선은 오만 천육백십이 원, 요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집에서 피씨로 보시면 자세히 한번 더 보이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부분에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증시의 변동성이 매우 확대가 될 수 있는 구역에 점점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레고켐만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증시, 더 나아가 세계 증시, 이 모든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어, 위험한 상황에 있어요. 그래서 예, 지금은 리스크에 대비해야 될 때니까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레고켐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